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대우조선 해양의 그 drillship 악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esale 계약 해지 분쟁에 그 대우조선이 또 다시 휘말리고 말았습니다. 이 drillship은 2013년 미주 지역 선사로부터 수주한 후에 건조 중 선주 측에서 건조대금을 지불하지 못해 2015년 계약이 해지되었습니다. 2019년 4월 노르웨이 노던 드릴링과 재매각 합의에 성공하기도 한 배입니다. 대우조선 해양에서는 그 노르웨이 노던 드릴링사에서 수주한 drillship이 계약이 해지가 되어 재고 자산으로 분류를 하고 있었던 중 한 척을 매각하기로 되어 있으나 불발되었고, 아울러 이 해양 시추업체와 계약 해지 분쟁으로까지 확대가 되어 지난 소난골 drillship의 악몽이 재현되어지는 것 같은 그 현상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. 향후 상황입니다. 그 대우의 drillship 재계약을 한 그 노르웨이의 노던 드릴링 자회사인 웨스트 코발트사는 구매계약 3억 80만 달러 중 일부인 1860만 달러를 지불하지 않고 계약 해지를 일방적으로 대우조선에 통보를 해서 분쟁이 발생을 했습니다. 또한 그 선수금으로 지불한 4,920만 달러 및 이에 해당하는 이자 등을 포함한 손해배상 요구를 대우 측에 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. 대우조선해양은 선주 측과 해당 내용에 대해 의견서를 제출을 하고 원만히 해결될 수 있도록 현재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. 저의 개인 의견은 그 대우조선해양의 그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